Vamos 수원, 안녕하세요, 수린입니다. 어, 오늘 드디어 성남전 구 라운드죠. 네, 성남전이 펼쳐지는 빅버드로 왔습니다. 지금 이제 지금 인천이 지금 파죽지세로 계속 연승을 하고 있는 와중에 저희도 연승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남을 꼭 잡아야 합니다. 성남 잡으면 최소 삼 위, 이 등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현재 일 등 인천, 이 등이 이랜드, 그 다음에 삼 등이 전남인데 전남이랑 우리랑 지금 승점 일 점 차고 우리가 오늘 이기면 이랜드랑 똑같아지지만 골득실 때문에 우리가 이 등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전남이 지길 바라야 되니까 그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상황이에요. 지금 우리가 어, 순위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입니다. 지금 인천이 빅버드에 오기 전까지는 우리도 무조건 계속 승리해야 됩니다. 예, 연승해야 됩니다. 정말 아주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오늘 이 중요한 성남전, 그럼 지금 한번 전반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수원 블루윙 블루윙 수원 블루윙, 우린 수원 영원히 수원 랄랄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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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박지민 선수 어, 성남에 있으니까 오늘은 박지민 선수가 골 먹혀줄 거예요. 예상 한 세 골은 먹혀준다. 알지 지민아, 우리 올라가야 된다. 양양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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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출. 진짜 축협 그러지 맙시다. 왜 수원, 왜 우리 걸 왜 쓰려고 하는 거야 계속. 아시안컵이 뭐라고. 진짜 그러지 마. 진짜 이건 아니에요. 진짜 정말. 진상국대 우리가 사용하는 빅버드는 우리 거다. 제발 정신 차려라 축협. 정몽규 그만해 제발.
수원의 열두 번째 언제나 우리가 널 지킨다. 수원 그 두 글자를 쉬지 않는 가슴 속에 새긴다. 오알레오 오알레 알레 수원 오알레오 오알레 알레오 오알레오 오알레 알레 수원 오알레오 오알레 알레오 수원의 열두 번째 언제 진짜 심판 오늘도 흐름 끊기 너무 심합니다. 진짜 전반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오알레 알레 수원 오알레 오알레 알레오. Let's go 이기성! 제발 심판 그 옐로 카드를 주던가. 우리가 그러는 게 아니잖아. 이 거리에 낭만을 만들자. 장안에서 권선까지. 발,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이기성! 오! 아! 거리에 낭만을 만들자. 장안에서 권선까지. 발달에서 영통까지. 자! 네, 전반전 영 대 영으로 마무리되었는데, 아, 심판 판정은 정말 한결같이 마음에 안 듭니다. 아니, 왜 성남은 다 불어주고 우리는 하나도 안 불어주고, 이게 말이 됩니까? 판정 진짜 너무 개 그지같이 해요 진짜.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에요 진짜. 아, 심판 좀 제발 좀 정신 좀 차려주세요. 아, 그리고 어, 우선 전반전 전반전 영 대 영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음, 하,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 이게 파울리뉴 부상의 여파가 이렇게 클 줄 몰랐는데 너무 크네요. 예. 그래도 후반전에 바뀐 모습을 보여줄 거라 믿습니다. 예. 오늘 전반전은 확실히 좀 속도감이 많이 있긴 했어요. 그만큼 되게 공격, 수비 모두 다 더할 나위 없이 잘하고 있는 와중인데, 약간 아쉬운 거는 어, 결정력을 조금만 더 키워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 세라핌이 조금 더 치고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박승수 이제 후반전에 나오는 선수들이 힘을 내서 어, 골을 넣었으면 좋겠다. 예. 전반전 영 대 영이지만 후반전은 점수가 날 거라고 믿고 있고요. 아마 오늘 우리 선수들이 이겨야 된다라는 그 생각은 무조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변성환 감독님도 항상 얘기하시지만 오늘 우리 선수들 정말 중요한 경기입니다. 매 경기 하나하나가 다 중요한 경기니까. 자, 그러면 후반전도 열심히 응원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Vamos 수원! 김지현! 나이스 김지현! 드디어 김지현 골 넣었다. 드디어. 나이스 김지현! 나이스 김지현! 지현! 수원! 수원! 어디라도 꿈속이라도 널 찾아가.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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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올레 올레 올라. 간다. 윤성아 올렸다. 아! 와, 또 골 들어갈 줄 알았는데. 낭만을 태우고 우리들의 깡패 오늘 일 등석에 태우고 나가자 이 세상에 가장 높은 곳으로 우리들이 함께한. 아, 진짜 좀! 기재 올리고 일류첸코의 헤딩골. 일류첸코 나이스! 오케이, 동점! 나이스 이기선! 이기선!
이기성! 이기성!
이기성 이기성 했다 정말.
이기성! 수원! 수원! 하나 둘 셋 넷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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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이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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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이 오오오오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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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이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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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이 오오오오오오오오 너의 곁으로 로맨틱 멜로디에 이 마음을 실어서 가자 가자 블루이 승리는 모두의 힘으로 바카디 열두 병과 푸른 반데라를 들고 오늘도 수원을 보러 가. 바카디 열두 병과 푸른 반데라를 들고 오늘도 수원을 보러 가. 우만의 거리 걸어 너의 곁으로 로맨틱 멜로디에 이 마음을 실어서 가자 가자 블루의 승리는 모두의 힘으로 바카디 열두 병과 푸른 반데라를 들고. 아! 와 진짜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 진짜. 자 이제 불어주세요. 건이야 하나 더 가자. 가자 가자. 그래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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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이.
한 골 더 넣자. 그치? 불어 불어. 나이스 용환재. 분다 이제 분다. 불었다! 이겼다! 아, 선수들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펠레스코. 아, 성남도 고생하셨고 진짜 고생했습니다. 올라가자. 예, vamos. 아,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전반전 영 대 영이었는데 후반전 펠레스코 삼 대 이. 와, 얼굴 다 탔는데 와, 오늘 진짜 김지현 후반전 들어오자마자 바로 골 넣고 그 다음에 후이즈가 두 골을 넣어서 역전을 했는데 우리가 또 성남의 반칙으로 인해서 일류첸코 페널티킥 골, 그리고 마지막 이규성. 와, 이규성 중거리 미쳤습니다. 경, 와, 오늘 진짜 너무 재밌는 경기, 정말 재밌는 스코어 삼 대 이라는 재밌는 스코어를 가지고 이겼거든요, 진짜. 와, 진짜 근데 아직 지금 골득실하고 승점 때문에 지금 사 등인데 지금 전남이 오늘도 이기는 바람에 전남이 이 등이고 우리가 이랜드한테 졌어가지고 사 등입니다. 십칠 점. 인천 일 등, 전남 이 등, 이랜드 삼 등, 그 다음에 저희 사 등. 괜찮아요. 이거 계속 리그 연승하면 돼요. 지지 않으면 돼. 오늘 선수들 봤어요. 지, 지지 않으려고 하는 거 봤기 때문에 오늘 진짜 너무 재밌는 경기 했거든요. 이 분위기 그대로 다음 청주 원정이죠. 청주 원정 가서 청주 또 잡고 이제 원정 가는 경기들 많아지는데 사월 재밌는 경기 했으니까 오월도 재밌는 경기 해서 유월 달에 인천 오기 전까지 리그 계속 이길 수 있도록 수린이와 같이 Let's go 가봅시다. Vamos 수원. 수린이었습니다.